안녕하세요. 저는 슬하에 딸 하나 아들 하나를 둔 40대 후반 남자입니다. 저는 정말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고 오순도순 잘 살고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입니다. 육아를 하게 되면서 부모라는 이름이 이렇게 무거운 것도 알게 되었고, 낳았다고 전부가 아니라 잘 키우는 것도 부모의 노릇이란 것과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도 더욱 깊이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이 상당히 힘든 것도 깨닫게 되었죠. 사실 얼마 전 저희 아버지께서 돌아오실 수 없는 먼 길을 떠나게 되셨습니다. 하필 가장 추운 겨울에 떠나셔서 가시는 길이 춥진 않으실지 요즘 부쩍 많은 생각이 들곤 하네요. 사실 저와 아버지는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사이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20대 초반에 혼전 임신으로 저를 임신하셔서 결혼을 하셨고 저를 낳으셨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하시게 되었고 저를 데리고 나오셨어요. 그리고 그 후에 지금의 새아버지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재혼을 하셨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재혼 가정의 아이란 사실을 몰랐습니다. 워낙 어렸던 시절에 어머니가 이혼을 하셨고 아버지와의 추억이 없었거든요. 어머니는 제가 유치원 다니기 시작할 때쯤 재혼을 하셨어요. 저는 새아버지가 생긴 것이 아니라 멀리 일하러 가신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신 걸로 알고 컸죠. 그런 제가 친아들이 아니란 사실을 알게 된 것은 갑자기 나타난 친부의 존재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협의이혼이 아닌 소송으로 이혼을 하셨습니다. 이혼하신 이유는 고된 시집살이와 친부의 여자 문제, 그리고 친부의 도박빚 때문이었어요. 이혼을 하시면서도 상당한 양의 위자료를 받을 정도로 답이 없는 결혼 생활이었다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상대 측의 유책 사유가 넘쳐나다 보니 이혼 소송도 어머니께 매우 유리했고, 양육비를 받지 않는 조건으로 면접 교섭권도 박탈했고 양육권도 어머니께서 가지실 수 있었다고 하셨죠. 그런데 친부가 갑자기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제가 중학교를 다니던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저를 막무가내로 데려가려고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또래 중에서도 덩치가 조금 작은 편이었고 체구도 작았어요. 그래서 얼굴도 모르는 낯선 사람이 내가 네 친아빠다 하며 끌고 가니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어머니가 저를 데리러 오시게 되었고 저를 두고 두 분이서 실랑이를 하신 거죠. 제 앞에 나타나서 이제 친부가 나를 기르겠다고 선언했던 이유는 어렸던 저도 기가 막혔어요. 도박빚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늘었고 더 이상 돈을 끌어올 곳이 없어진 친부는 저를 데려가서 양육하겠다고 하면 어머니께서 양육비를 보내줄 테니 그걸로 생활하려고 했고, 아버지의 정 때문에 찾아온 것이 아니라 저를 이용하기 위한 돈벌이 수단으로 절 찾아온 것이었죠.
어머니는 잠시 어딘가에 전화를 걸고 차분히 이야기하자고 카페로 끌고 갔고 어머니가 시간을 끄는 사이 새아버지가 카페에 도착하셨습니다. 새아버지는 카페에 도착하시자마자 저와 어머니를 본인 등 뒤에 숨기시고 친부를 위협했습니다. 한 번만 더 우리 가족을 위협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시면서요. 친부는 겁을 먹은 건지 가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건지 줄행랑을 쳤어요. 그치만 저는 원치 않았던 진실을 너무 많이 알게 되었고 어머니고 새아버지고 얼굴을 제대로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가 동네를 배회하기 시작했죠. 시간이 지나 밤이 되었고 집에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피가 섞이지 않은 남이란 사실이 어렸던 제게 너무 큰 충격이었거든요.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며 한숨을 푹푹 쉬고 있을 때 멀리서 제 이름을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쪽으로 슬금슬금 향하니 새아버지가 정말 하얗게 질려 혼비백산이 된 얼굴로 저를 미친 듯이 부르면서 찾고 계셨죠. 그러다 저를 발견하시고는 허겁지겁 다가오셔서 다치지 않았냐고 횡설수설 말을 하셨습니다. 항상 다정하고 온화하셨고 흥분하신 모습을 보인 적이 없으신 분이라 그런 모습에 조금 놀랐었죠. 휴대폰을 들고 어머니께 찾았다고 전화를 걸겠다고 하시면서도 버벅거리시는 모습을 물끄러미 봤습니다. 그러다 알게 되었죠. 제가 그렇게 자리를 박차고 난 뒤 해가 질 때까지 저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뛰어다니셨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새아버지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거든요. 어머니랑 전화 이후에 저를 꼭 안아주시면서 많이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고 절 다독거리셨는데 그때 새아버지 심장이 정말 쿵쿵쿵 소리를 내면서 뛰고 있더라고요. 마치 저를 너무 걱정해서 놀란 사람처럼요. 결국 저는 새아버지의 품에서 아이처럼 엉엉 울어버렸고 새아버지는 제게 미안하단 말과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말 등을 해주면서 불안해하던 저를 달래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새아버지를 친아버지라고 생각하기로 결심을 했고 진정한 가족이 되었어요. 그 이후 친부는 더 이상 제 눈앞에 나타나는 일은 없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아버지께서 법적인 조치를 취해주시면서 저와 어머니를 지켜주셨다고 하셨죠. 조금의 역경은 있었지만 저희 세 가족은 무척이나 단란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정말 친아들처럼 대해주셨고 정성을 다해 키워주셨거든요. 저도 그런 아버지를 무척이나 존경하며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잘못해도 정말 엄하게 혼을 내셨지만 꼭 사랑한다고 표현은 잘해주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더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영원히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불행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저를 찾아오게 되어 있는 법이죠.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병을 얻으시게 되었거든요. 원래도 몸이 많이 약하신 편이었는데 갑작스럽게 쓰러지신 적이 있었습니다. 심장에 문제가 생겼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다행히 길에서 쓰러진 거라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쓰러지면서 바닥에 머리를 크게 부딪히게 되었고 그 이후 결국 깨어나시지 못하셨습니다. 머리에 커다란 충격을 받으신 것 같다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지만 그 이후 정말 거짓말처럼 어머니의 심장 상태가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며칠 동안 반복하다가 조용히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되시던 해는 제가 성인이 되던 해이자 대학에 입학을 하던 해였는데 갑작스럽게 어머니를 떠나보내게 되어버린 것이었죠. 갑자기 변한 상황에 저는 제정신을 차리는 것도 버거웠습니다. 어떻게 어머니 장례를 치르고 화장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니 아버지와 저만 남았더군요. 저는 이제껏 아버지가 저를 키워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집을 떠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인정했고 가족으로 받아들였지만 아버지에게 저는 의붓아들인 셈이니까요. 아버지는 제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냐고 이야기를 하시며 정말 크게 화를 내셨어요. 아버지는 어머니를 잃었고 제가 성인인데도 보호자 역할을 자처하셨습니다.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요. 그날 아버지랑 저랑 둘이 부둥켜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어머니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저와 아버지는 더욱 서로를 의지했습니다. 아버지께 재혼하시라고 이야기를 해도 그저 미소만 지으실 뿐이셨죠. 아버지가 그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신 이유는 아마 친할머니와 친할아버지 때문이실 거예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 저는 아버지와 함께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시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제가 친손주가 아닌데도 저를 무척 아껴주고 이뻐해 주셨어요. 제가 공부를 조금 잘했었는데 대학을 정말 좋은 곳으로 진학을 했어요. 친척 어르신들이 오시면 우리 손주가 얼마나 똑똑한지 아냐고 자랑을 하시곤 하셨죠. 그렇게 세월이 점차 지나갔습니다. 군대를 전역하고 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취직을 하고 어느새 제게 결혼을 약속한 여자가 생겼죠. 그 사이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아버지도 많이 늙으셨죠. 제 아내는 무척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두 눈을 질끈 감고 제 가정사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차마 아내의 반응을 제대로 지켜볼 수가 없었거든요. 처음엔 아내가 아무런 말도 없어서 역시 내 가정사가 평범하진 않은 거겠지 하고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고개를 들었어요. 그런데 아내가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가슴 아파하고 있더라고요. 아내의 그 모습에 저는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이 펑 터지면서 위로를 크게 받을 수 있었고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아내의 그런 어질고 착한 심성은 장모님과 장인어른을 똑 닮았더라고요.
두 분께서도 상견례 자리에서 제 아버지께 정말 존경스럽다고 멋있으시다면서 칭찬해 주셨고 귀하게 키운 아들 장가 보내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결혼했고 제 혼주석에 아버지가 당당하게 앉으셨습니다. 결혼 이후에도 혼자 남은 저희 아버지가 눈에 밟힌다며 제 아내는 아버지를 모시고 살겠다고 고집을 부렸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가 됐다고 거절하고 아내는 모시겠다고 이러시면 그냥 끌고 가겠다고 고집을 부리고 이게 무슨 행복한 고민인가 싶을 정도로 어이없는 싸움이었죠. 결국 아내가 울먹거리자 아버지는 황급히 패배를 인정하셨고 셋이서 함께 살게 되었어요. 아내에게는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내를 딸처럼 생각하겠다고 이야기를 항상 하셨어요. 며느리 도리 같은 건 정말 하나도 바라지 않고 날 데리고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다고 하셨죠. 실제로도 아들인 제가 질투가 날 정도로 아내에게 무척 잘 대해주셨습니다. 저와 아내 사이에 아이가 둘 있었는데 두 번 다 아내가 임신했을 적에 제가 뭘 할 수가 없었어요. 저도 아내가 엄동설안에 산딸기를 따오라고 하면 당장 튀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아버지님이 차에 시동을 거신 수준이셨거든요. 항상 저보다 한 발 빠르게 선수를 치셔서 아내가 맨날 저보고 혼을 내더라고요. 여보는 왜 아버님보다 항상 느려? 하고 웃으면서 말이에요. 그렇게 한 해 두 해가 지나갔고 평범하고 화목하게 잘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버지 행동이 조금 이상해졌더군요. 당시 아버지 나이가 60대 후반으로 정정하신 편이셨어요. 갑자기 두통을 호소하시고 구토를 하시기도 하셨죠. 그러다 갑자기 어딘가에 부딪히기도 하셨어요. 표정이 일그러지기도 하셨죠. 또 갑자기 크게 넘어지기도 하셨고 물건을 떨어뜨리기도 하셨어요. 저랑 아내가 그럴 때마다 너무 걱정되니까 함께 병원에 가보자고 해도 아버지는 피곤해서 그런 것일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아버지는 미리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루는 우당탕탕 소리가 나더니 아버지가 정말 크게 넘어지셨고 일어나질 못하시더군요. 급하게 119를 불러 병원에 가니 뼈가 부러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특이한 증상이 나타난 것을 듣고 정밀검사를 진행했어요. 진단 결과 아버지는 뇌졸중에 걸리셨더군요. 쉽게 말하면 중풍이죠. 눈앞이 깜깜한 느낌이었습니다. 언제나 제게 태산처럼 느껴지던 아버지셨거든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아버지의 뇌졸중의 진행은 무척 빠르게 진행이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의 오른쪽이 마비가 되었고 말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게 되셨죠. 아버지는 본인 스스로 그 모습을 보는 것을 더욱 힘들어하셨어요. 저희에게 무척 미안해하시기도 했고요. 하지만 아버지가 제게 어떻게 해주셨는지 저는 알고 있어서 그런 것이 하나도 장애로 보여지지 않았어요. 저는 성심성의껏 아버지 병간호를 하기 시작했죠.
시간이 몇 해 지나가고 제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던 때쯤 아버지에게 합병증이 나타났습니다. 단순히 조금 아이 같아졌다고 생각했었는데 아버지의 상태는 생각보다 무척 심각했어요. 부쩍 이상함을 크게 느끼던 아내가 병원을 모시고 갔더니 이미 치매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다고 하더군요. 아마 마비 증상으로 언어를 잃으면서 저희가 더 빠르게 눈치를 채지 못한 것 같았어요. 그런 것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니 제가 불효자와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이 절로 들었죠. 눈앞이 너무 깜깜했고 참담했습니다. 아버지가 치매를 앓게 되시는 것은 정말 생각해보지도 못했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저는 아내와 상의 끝에 일을 조금 쉬기로 했습니다. 대신 외주로 일을 조금씩 받아 제가 병간호와 일을 병행하겠다고 했죠. 안 그러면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 주위에서는 긴병이 효자 없다며 간병인을 쓰라고 했지만 이제 세상에 가족이라고는 저를 제외하고 혼자 남은 아버지를 남의 손에 맡기고 싶지 않았어요. 아내와 아이들, 처가댁 모두에게 양해를 구했고 병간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느 날은 저와 웃고 장난치면서 평화롭게 지내다가도 어느 순간 정신이 온전해지시면 죄책감으로 범벅된 얼굴로 눈물을 흘리셨죠. 어느 날은 괴성을 지르면서 화를 내기도 했고요. 그렇게 5년 정도를 아버지 병간호를 했습니다. 5년이란 세월 동안 아버지는 참 많이 작아지셨어요. 커다랗던 키가 줄어드셨고 튼튼하게 굵었던 팔이 앙상해졌죠. 대소변도 제대로 못 가리셨고 제 손으로 똥을 파내는 날이 일상이었고 점점 온전한 정신을 유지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 짓을 오래 해도 좋으니까 부디 살아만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었죠. 저를 어떻게 품어주신 아버지인데 제가 그 큰 사랑을 보답하는 게 간병이라면 정말 작은 보답이라 생각했거든요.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아버지가 아이처럼 해맑게 한번 웃으시면 그걸로 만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거의 온전한 정신을 찾으시던 텀이 점점 길어졌던 시기였죠. 그날은 새벽이었는데 끙끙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 눈을 비비며 아버지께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두 눈에 또렷하시더군요. 그리고 제게 손을 달라고 손짓을 하시더라고요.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말이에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이란 사실을요. 아버지는 제 손을 꼭 붙잡으시고 눈을 천천히 감았다 뜨시길 반복하셨어요. 마치 제 모습을 두 눈에 꼭꼭 저장하듯이 말이에요. 저는 약해져가는 아버지의 숨소리를 들으며 아버지 귓가에 계속 속삭였습니다. 사랑해줘서 고맙다고, 나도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항상 감사했다고. 그리고 아버지는 나에게 정말 최고의 아버지여서 내가 많이 존경했고 자랑스러웠다고 말이에요. 아버지는 얼굴에 마비가 와서 제대로 말을 할 수 없었지만 아, 아, 아! 라고 정말 힘들게 소리를 내셨습니다. 아마 사랑한다는 뜻이었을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의식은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차마 그 자리를 뜰 수 없었어요. 저는 도무지 아버지의 가는 길마저 외롭게 만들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떠나보냈고 한참을 오열했습니다. 장례를 어떻게 치렀는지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아요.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화장까지 끝나 있었고 아내가 저를 안아주었죠. 간병을 하면서 자꾸 나빠져만 가는 아버지의 상태를 보며 이별하는 데 있어 마음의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별은 아무리 준비를 해도 미흡하게 준비가 되는 것 같더군요. 아내가 아니었다면 아버지 가시는 길에 전 많이 게을렀을 거예요. 장례를 치르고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해야 했는데 차마 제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에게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아내가 머뭇거리면서 보여줄 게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주 낡은 종이 상자 하나를 건네더군요. 그러면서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떠났습니다. 오늘은 혼자 있는 것이 나을 거라고 하면서요. 저는 아내와 아이들을 마중해주고 거실로 돌아와 상자를 찬찬히 열었어요. 그곳에는 낡은 노트들이 연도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옛날 노트를 꺼냈어요. 가장 첫 장에 적혀 있었죠. 오늘 희진 씨의 아들을 만날 수 있었다. 실제로 만나니 희진 씨와 너무 닮아 있었다. 내가 이제 저 아이의 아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설렌다. 저는 미친 듯이 노트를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아버지가 저를 만난 세월, 40년 이상의 세월이 담긴 일기장이자 육아일기였어요. 저를 처음으로 엄하게 혼낸 이야기도 있었어요. 아버지는 엄하게 혼내면서도 기죽은 제 얼굴을 보고 너무 슬펐다고 적혀 있었죠. 저를 교육하는 문제로 어머니와 싸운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께 혼날 때마다 제게 아이스크림을 사주시곤 하셨죠. 제가 학교에서 사고쳐서 불려갔던 이야기, 제가 좋은 대학교에 합격한 이야기, 어머니를 떠나보냈던 이야기, 정말 셀 수 없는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재혼하던 나이가 당시 20대 후반이었고 아버지는 30대 초반이었어요. 그런데 두 분 사이에 아이가 생기지 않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적혀 있었죠. 오늘 희진 씨에게 우리는 민혁이 동생을 만들지 말고 민혁이만 키우자고 얘기했다. 처음엔 나도 많이 고민했는데 민혁이에게 혼란을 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너무 컸다. 희진 씨는 내가 그런 결심을 해준 것이 무척 큰 희생이라고 생각하고 고맙다고 했다. 그런데 나는 정말 민혁이가 내게 참 선물 같은 존재라서 희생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내 아이가 태어나서 혹시 모를 상처를 민혁이에게 줄 것 같아 그러고 싶지 않은 것 뿐인데 아내를 소개시켜준 날에도 일기는 어김없이 쓰여 있었어요. 오늘 민혁이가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다며 데려왔다.
유치원복을 입고 꼬물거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다 커서 가정을 꾸린다고 한다. 하늘에 있는 당신이 보고 있다면 얼마나 흐뭇했을지 모르겠다. 아버지는 뇌졸중과 치매가 걸린 이후에도 틈틈이 일기를 쓰셨습니다. 하지만 마비된 오른손으로는 필치가 옛날 같진 않으셨죠. 요즘 몸 상태가 너무 이상하다. 이러다 잘못되는 것은 아닌지 불안하다. 뇌졸중에 걸렸다. 아이들에게 너무 죄스럽다. 요즘 건망증이 너무 심해졌다. 이러다 민폐만 끼치는 것은 아닐지 겁이 난다. 오늘 치매 판정을 받았다. 그 이후로는 일기가 끊어져 있었습니다. 아마 치매에 걸리시면서 온전치 못하셔서 그런 것이겠죠. 아버지의 민낯처럼 모든 감정이 가감없이 드러난 일기에 저는 오열을 했어요. 그런데 마지막 일기에서 봉투가 하나 툭 떨어지더군요. 하얀색 평지 봉투였습니다. 조심스레 펼쳐보니 그것은 제게 쓴 아버지의 편지였어요. 뇌졸중으로 인해 연필을 쥐는 것조차 힘드셨을 텐데 치매에 걸려서 정신을 부여잡는 것도 벅차셨을 텐데 제일 바르고 예쁘게 쓰려고 노력한 것이 바로 티가 날 정도였죠. 내 아들 민혁이에게. 난 항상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 싶었는데 끝까지 민폐만 끼치고 가는 것 같아 죄스러울 뿐이다. 내가 없었다면 네가 좀 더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자유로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도 내 인생에서 너랑 아내를 빼면 볼 것이 없어서 포기가 안 되는 이 아버지를 용서하렴. 뇌졸중에 치매, 이젠 내가 무슨 병을 얻을지 무섭고 두렵고 너희 얼굴을 볼 낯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않고 간호를 해주는 너를 보면 가슴이 벅찰 정도로 고마워서 눈물이 난단다. 이런 이중적인 내 모습에 나도 여전히 욕심이 많구나. 사랑하는 아들과 우리 며느리에게 끝까지 짐을 남기고 간 것 같아서 한없이 미안할 뿐이야. 넌 항상 나에게 재혼을 하지 않느냐고 물었었지? 사실 내 남은 인생은 전부 너를 위해 살기로 다짐했었는데 어떻게 부모가 되어서 이렇게 짐이 되는 건지. 너에게 한없이 미안해. 그러면서도 내 이기심 때문에 너의 곁을 떠나지 못하는 나를 용서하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나를 정말 아버지처럼 따르고 존경해줘서 고맙고 또 미안하다. 내가 너의 친아버지가 아닌 게 미안해. 내가 너를 너무 늦게 만나러 가서 그것도 미안하다. 어린 네가 울던 모습이 요즘 생각이 나서 마음 한켠이 참 무겁단다. 내가 진짜 부자지간이 아니라서 미안하고 또 미안해. 다음 생에도 다시 한 번 더 내 아이로 태어나 주길 바란다.
이번 생에 미안했던 몫까지 합쳐서 더 좋은 아버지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 민혁아. 그 편지를 마지막으로 더는 아버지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았고 힘들게 한 글자씩 눌러 쓴 편지에 저는 아이처럼 목 놓아 엉엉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침대에 누워 계실 것만 같은데 이제 이 세상에 없단 사실을 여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힘드네요. 아버지는 제게 한없이 고마우신 분이셨는데 왜 제게 미안해하시기만 하셨을까요? 저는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며 귓가에 사랑한다고 원 없이 말한 순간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아버지가 최고였다고 얘기한 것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잘한 일인 것 같아요. 낳았다고 다 부모가 아니란 말이 있죠. 저희 아버지는 세상 사람들이 누가 뭐라고 해도 틀림없이 저를 가장 사랑해주신 아버지이십니다. 죽는 날까지 아버지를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나중에 어머니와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 꼭 말하고 싶습니다. 이번엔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